안녕하세요. 피오네르입니다. 오늘은 전남 Gwangyang에 위치한 광양불고기 특화거리 맛집 수요미식회에서 소개되었던 3대 광양불고기집을 찾아왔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에서 차를 타고 약 10km를 이동했습니다. 3대 광양불고기집 입구에는 약간 가파른 경사로가 있었지만 휠체어 및 유모차가 올라갈 수 있어서 좋았답니다. 긴 복도를 지나서 테이블석이 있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많은 손님들이 찾는 맛집이라서 자리를 미리 예약하고 왔답니다. 테이블석이 있는 방에는 테이블이 3개가 있었답니다. 저희는 광양불고기 호주산 5인분을 주문했답니다. 불고기를 주문하자마자 곧 뜨겁게 달궈진 참숯과 석쇠가 올려졌습니다. 양념되어진 얇게 썬 소고기를 한 장씩 분리해서 맛있게 구워줍니다. 고소한 흑임자죽과 다양한 반찬들도 함께 나왔답니다. 석쇠 위에서 맛있게 구워지고 있는 광양불고기. 불고기는 육즙의 고소함과 양념의 달콤함이 어우러진 맛이었답니다. 상추에 불고기와 파채 무침, 된장을 찍은 마늘을 넣어 쌈도 싸 먹었답니다. 석쇠 위에서 지글지글 구워지는 불고기 소리. 마늘과 불고기, 된장, 파채 무침을 올리고 상큼한 매실장아찌도 올려 먹었답니다. 불고기를 한 장씩 구워 먹다 보니 생각보다 양이 많았답니다. 열심히 상추쌈도 싸먹고 불고기로 파채 무침을 싸서 먹기도 했답니다.
짜잔.
생각보다 양이 많아서 다 먹고 나니 배가 불렀답니다. 불고기를 배부르게 먹고 난 뒤 공깃밥과 함께 나온 김칫국으로 개운하게 마무리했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남기실 말씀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하루는 여기서 이만.